오늘, 오늘은 안녕하세요. 이번 주는 한국어로 돌아왔습니다. 오늘도 급하게, 아 급하게는 아니고, 아, 요즘 너무 바빠요. 오늘도 니티드 꺼내고 입을 건데요. 요즘 요, 요번 주에, 물론 제가 이거는 조금 더 추후에 올리겠지만 이번 주에 날씨가 뚝 떨어졌어요. 언젠지 아시겠죠? <laughs> 그래서 니트를 열심히 입을 것 같은데 오늘은 제 브루클린 티드의 Hawser 입을 거예요. 이렇게 어, 자주색, 버건디색, 와인색의 어, 와인색이고요. 이 사진보다는 이 색깔에 더 가깝다고 해야 되나? 음, 이 색깔이 더 가깝고요. 어, 이게 제가 거의 의류로 거의 완전 처음은 아니지만 좀 초창? 초창기라고 하기는 그렇지만 의류를 본격적으로 뜨기 시작할 때 좀 처음 떴던 애인 것 같아요. 그래서 램스울 콘사 사용해서 떴고요. 이렇게 귀엽게 엄청 왕꽈배기 세 개가 앞쪽에 포인트로 들어갔고 이 모스 스티치로 되어 있고 좀 여유로운 핏입니다. 저는 귀여운 이거 제 초창기 영상들 보셨으면 아시는 셔츠일 텐데 유니클로 키즈에서 산 땡땡이 셔츠 입었습니다. 아, 이거 하지 말아야겠다. 근데 이거 네크라인이 조금 애매해요. 그래서 이쁜 셔츠를 같이 입어야지 좀 괜찮고, 저는 그냥 청바지랑 같이 입었는데 문제는 제 청바지들이 지금 다 터져가지고 이거는 심지어 기웠거든요. 근데 제가 입던 진한 거는 지금 또 가랭이 터져가지고 기워서 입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겼고 드랍 숄더예요. 드랍 숄더고 뒤도, 뒤는 뭐지? 어, 뒤도 똑같이 이렇게 케이블가 들어가 있습니다. 길이는 평소 제가 입는 거보다 길어요. 지금 제가 하이 웨이스트 입고 있는 얘기 있잖아요. 그래서 아마도 <laughs> 아마도 이렇게 입지 않을까 싶어요. 제 체형이랑 훨씬 더 맞아요. 왜냐면 제가 키가 작아서 이렇게 길면 좀 더 뚱뚱해 보이고, 뭐 뚱뚱해 보이는 건 상관없지만 아무튼 더 작아 보인다 그래야 되나? 이게 오버사이즈이기도 해서 뭔가 먹혀있는 느낌인데 이렇게 앞에만 넣어줘도 더 예쁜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오늘도 열심히 일하러 다녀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풀 샷 느낌입니다. 양말 신고 나가야 되는데 오늘도 다급하게 외출을 해야 하는 상태입니다. 아직 단추 달기 전인데 이거 입고 나갈까 싶어요. 일석 패턴 제가 음, 따로따로 뜨는 거를 합쳐서 bottom, top, up, bottom up으로 뜬 어, 스웨터고요. 아이고, 우리 누가 짱. 우리 누가 짱. 닭발 어떡할 거야? 누가 아슬랑아슬랑. 저 빨리 나가야 돼요, 사실 지금. 그래가지고 이거 일단 입었습니다. 요거 다음에 다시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일단 폴베렛, 폴베렛 <laughs> 울 콘사로 뜬 건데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 그래도 울백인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이거 입었고요. 사실 이거 지금 단추 달기 전이어서 요거 마마렌스 이거 입고 나가려고 했는데 물론 여기 위에다가 패딩을 입을 거예요. 근데 이거보다는 확실히 화이트가 어울리는 것 같아서 단추는 안 달았지만 중요하지 않으니까 나만 아니까 그냥 이거 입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귀여운 망고에서 산 골든은 아니고 스판인데 골든 같은 느낌의 원피스에다가 이렇게 입고 나갈 겁니다. 빨리 가야 돼. 늦었어, 늦었어. 머리도 산발이지. 늘 그렇듯이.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주 귀여운 착장을 입었는데 사실 이거는 핸드메이드 니트는 아니에요. 이거는 옛날에 거의 사, 오 년 전에 구매했던 니트인데 어, 오늘은 이거 입기로 했고 제가 갖고 있는 니트 중에 거의 유일하게 안 뜬 거? 아, 한두 개, 이거 포함해서 한, 한두 개 있나? 이랬는데 어, 이거는 네크라인이 대신 되게 마음에 안 들어요. 저한테 좀 큰 거인 것 같긴 한데 아무튼 목벌라랑 매치했고 <laughs> 바지는 한여름에도 입었던 자라 저기 배기 팬츠 아주 <laughs> 사계절, 사계절 입고 있, 있네요. 그래서 양말은 아주 귀여운 요거 펠리치로 만든 이거 <laughs> 신었고요. 짱 귀여워. 하고 오늘은 대신에 이거 숄 두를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파스텔 파스텔하게 입었는데 이거는 맨더린스의 멜로디? 그죠? 맨더린스의 Hollows 숄이에요. 그래서 엄청 큰, 엄청 큰 숄인데 그래서 요즘 엄청 춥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아, 머리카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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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저는 숄을 요 윗단을 접는 걸 좋아해요. 좀 살짝 접어가지고 얼굴 다 가려지게 이렇게 하고, 이건 되게 커가지고 거의 이렇게 하고 한 번 더 이렇게 돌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해가지고 한 번 하고 여기 뭐 이렇게 이렇게 매줘도 되고, 이런 식으로 엄청 따숩게 패딩 입고 나갈 겁니다. 색깔 조합 너무 귀엽지 않나요? 요거까지. <laughs> 짱 귀여워. 안녕하세요. 오늘은 Ashland 풀오버를 입었어요. 그래서 계속 등장하는 그 같은 치마예요. 망고에서 산 플티 치마고, 잘못 줄여서 그냥 중학생 교복 치마가 된 그 치마고, 이거 상의는 Ashland 풀오버 브루클린, 브루클린 트위드의 패턴이고 줄리 후버, 아마 줄리 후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거 진짜 좀 거의 의류 본격적으로 뜨기 시작했을 때 떴던 거예요. 그래서 보면은 살짝 장력, 이게, 이게, 이게 이렇게 배색뜨기가 간간이 있어서 여기 배색뜨기 있을 때랑 메리야스랑 장력 차이가 좀 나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울퉁불퉁 하긴 하거든요. 근데 색깔도 너무 마음에 들고 해가지고 잘 입는 옷이랍니다. 그래서 이것도 초창기에 뜬 거라서 길이가 그냥 일 번 길이거든요. 꽤 긴 편이에요. 패턴대로 떠가지고. 근데 저한테 좀 길어가지고 오늘도 이렇게 살짝 접어서 입고 있습니다. 넥도 좀 많이 벌어져서 뭔가 목이 많이 휑한데 어차피 숄 들고 나갈 거니까 괜찮고, 제가 초코 흘려가지고 여기 <laughs> 뭐 있어요. 이 패턴 같은 경우에는 bottom-up으로 뜬 거고 소매도 다 따로 뜬 거고 스틱 기법도 들어가는 그런 패턴이었고요. 아까 말했다시피 좀 초반에 뜬 거라서 장력 차이 나는 게 이런 게 좀 마음에 안 들긴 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다시 뜨고 싶기는 한데 이 컬러 조합이 그 원작 컬러 조합을 따라한 컬러 조합이거든요. 물론 실은 원작 실 사용한 건 아니지만 요 배색 실은 Knitpicks의 팔레트 사용한 거고 이 바탕실은 그 까미 빅토리아 쓴 거거든요. 근데 색깔은 거의 원작이랑 비슷한? 심지어 제 조합이 더 마음에 드는데 근데 또 이걸 다시 뜨고 싶긴 한데 다른 조합으로 뜰 만한 색깔은 잘 모르겠어가지고 똑같은 색을 또 뜨자니 그건 좀 그렇고 해서 그냥 이렇게 입고 있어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진짜 제가 이 패턴을 보고 진짜 반했던 게 너무 세련됐다고 해야 되나? 배색이 되게 예쁘게 들어가고 또 전체 배색은 아니라서 좀 덜 부담스럽고 해가지고 진짜 뜨는데 한참 걸렸지만 너무 뿌듯하고 예쁜 패턴입니다. 그래서 아쉽게도 저는 이렇게 길이가 좀 너무 길어가지고 <laughs> 이렇게 접어서 입고 있긴 한데 요긴하게 많이 입었어요. 그래서 뭔가 두르고 나가야지. <laughs> 오늘은 이렇게 나갈 예정입니다. 뿅뿅!